하나님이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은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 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온 자들이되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네, 여러분들 잘 나오셨습니다. 예, 우리가 요한계시록 지금 칠 장을 보고 있는데 칠 장의 의미는 삽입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육 장까지, 육 장에서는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의 인을 띄었고 팔 장 일 절에 일곱 번째 인을 띄기 때문에 이 중간이 큰 흐름에서 봤을 때에는 삽입되어 있다. 그러면 삽입되어 있으면 그 목적이 있겠죠. 그 목적을 이제 마지막 결론에 얘기할 텐데 처음에 두 번에 걸쳐 중요한 핵심 키워드가 있다고 얘기했는데 첫 번째가 십사만 사천이고 두 번째가 오늘 살펴볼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라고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두 번째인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에 대해서 먼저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구 장 구 절에서 보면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이건 뭘 얘기하고 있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에, 그 시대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 중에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사람들이 나왔다. 누구를 말할까요? 바로 구원받은 자들.
구원받는 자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곧 아니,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큰 환난은 뭐죠? 후 삼 년 반, 칠 년 대환란 중에 가장 핍박이 심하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순교하는 큰 환난에서 이 사람들이 나오는 자들인데, 나왔다라고 하는 건 뭘까요? 그 큰 환난을 통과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우리의 개념에서는 살아남는 것이 통과잖아요. 살아남는 것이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성경에서 나올 때나 통과했다라고 하는 개념은 그게 아닙니다. 뭐죠? 믿음을 지켰느냐 지키지 않았느냐가 통과했느냐 나왔느냐의 기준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준으로 볼 때는 아, 그 상황을 내가 견디고 그 상황을 내가 살아남는 것이 통과인데, 성경은 뭐냐면 그 상황에서 내가 살던지 그 상황에서 내가 죽던지 믿음을 지켰느냐 지키지 않았느냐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겉으로 봤을 때에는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휴거한 사람, 그러니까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 믿음을 가지고라고 볼 수 있겠지만 성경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 사람뿐만이 아니라 믿음을 지켜서 순교한 사람까지도 바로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들, 조금 더 넓게 보면, 넓게 보는 게 정확히 보면 구원받아가지고 부활한 사람들이 바로 뭐냐면 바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뭐죠? 큰 환난에서 나온 사람들인데 십사 절에 보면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끝까지 믿고 그럼을 통해서 이, 이 어렵고 힘든 후 삼 년 반을 통과한 사람들이 바로 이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구 절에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종려가지를 들고, 뭘 얘기하고 있을까? 흰 옷을 입는다고 하는 것은 요한계시록 삼 장 오 절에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이기는 사람이라잖아요. 그러니까 이기는 천국 간 사람, 마지막에 그 모든 것들을 이겼던 사람. 종려가지도 마찬가지로 승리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버팀을 통해서 승리한 겁니다. 죽은 사람도 승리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흰 옷을 입히고 그들의 손에 종려가지를 들면서 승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그러니까 그들이, 그러니까 휴거한 사람이 다시 부활한 사람이 첫 번째로 간 곳이 어디냐면 천년왕국이에요. 그렇죠? 천년왕국. 그들이 거기 가서 뭘 하고 있죠? 왕노릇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죠? 천년왕국에서는 누가 왕이죠? 예수님이 왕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왕인 거예요. 거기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요. 그럼 우리 구절에 봤을 때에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 있다라고 하는 건 뭐죠?
지금 천년왕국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천년왕국에는 하나님이 거기에 거하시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천년왕국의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얘기를 하고 있죠? 백보좌 심판 그 뒤에 있을 바로 새하늘과 새 땅에 있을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우리가 종래에 있어야 될 궁극적인 천국에서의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맞느냐고 하냐면 근거에 십오 절부터 십칠 절의 내용이 나와 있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십육 절에 보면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어디서 많이 봤죠? 어디서 나올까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과 사 절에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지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과 사 절에 나온 내용들을 가지고 지금 여기다가 갖다 놓은 거예요. 그러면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일 장 삼 절과 사 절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러니까 지금 이 십오 절부터 십칠 절의 내용은 뭐냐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서의 내용이 바로 지금 그 내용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우리가 다 보면 결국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살았던지 죽었던지 부활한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할 수 있는 그 내용들을 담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생각해 볼 거 있잖아요. 결론적으로 뭐죠? 지금 이십일 장의 내용이 갑자기 칠 장에 나와요. 이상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떻게 되죠? 이 칠 장을 해석을 못하는 거예요. 이제까지 우리의 모든 생각으로는 아, 나중에 환란 때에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쭉 해석하려고 시작하라고 있는데 육 장을 해석하고 갑자기 칠 장에 이십일 장의 내용이 딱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사람이 해석을 못하고 자기 나름대로 막 해석하면서 성경에 오류가 발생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칠 장의 어떤 성격인지에 대한 것들을 명확히 알면 아, 칠 장이 왜 주어졌구나를 안다면 전혀 해석하는데 문제가 없는 거예요. 지금 칠 장에서 왜 이십일 장의 내용들이 갖고 나왔을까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박해와 환난을 견딤을 통해서 통과함을 통해서 받을 축복에 대해서, 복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뭐로 뭘 얘기하고 있나요? 바로 너희가 하나님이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고 너희가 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고 힘들지도 않고 너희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 주실 것이다. 너희는 결국 견디고 버티고 너희가 끝까지 주님을 붙들고 살아간다면 너희는 이런 큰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걸 미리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요한계시록의 성격을 보면 되는 거예요. 지금 오 장에서 사도 요한이 한번 울었어요. 왜? 누가 도대체 이 인을 뗄까라고 했는데 예수님이 딱 나타나셔가지고 희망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죠? 육 장에 보니까 말세의 징조라고 해가지고 힘들고 어려운 내용이란 내용들이 다 나와요. 팔 장부터 어떻게 되죠? 십팔 장까지 계속해서 죽고 환난당하고 막 어려운 일들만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 그 마음에. 아, 마지막 때는 힘든 때구나. 마지막 때는 견디기 어려운 때구나 하면서 낙심하고 힘들고 이 말씀을 그렇게 읽은 사람이 있겠죠. 근데 그 마지막 일곱 인을 떼고 두루마리를 펼치기 전에 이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십사만 사천? 내가 그들을 끝까지 보호하기 위해서 내가 그들에게 지금 인을 친 거야. 지금 아무도 셀 수 없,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이들이 지금 결국에는 무슨 복을 받을지 알아? 이런 복들을 받을 거야 하면서 이 책을 읽을 사람들, 이 환난을 겪을 사람들에게 먼저 희망과 용기를 주기 위해서 이십일 장의 내용들을 칠 장에다가 딱 갖다 놓은 거예요. 봐, 이 마지막 때의 내용들이 다른 사람이 볼 때에는 환난과 어려움과 고난과 박해와 힘듦으로 너희들이 정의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야. 칠 장의 내용을 얻기 위해서 그것들을 거쳐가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너희는 칠 장에서 읽은 것들을 너희 마음속에 희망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너희가 앞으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이겨내라 라고 하는 것들로 칠 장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요한계시록의 내용들이 전혀 달라지죠. 우리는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이 아, 어려움과 힘든 것들을 버티는 내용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주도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큰 복을 주시기 위해서 거쳐가야 되는 것이 요한계시록이다 라고 얘기한다면 그들이 큰 힘과 용기를 가지고 박해를 넉넉히 이겨나갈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칠 장의 내용이 삽입됐느냐 삽입되지 않느냐에 따라서 규정 자체가, 요한계시록이 어떻게 정의되는 것 자체가 바뀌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용기와 힘을 주시고 환난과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겪어야 될 어려움과 힘듦은 백 년도 지나지 않아요. 우리 인생 많이 살았잖아요. 오십 년도 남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앞에 진짜 힘들고 어려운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내가 지금 붙들고 있는, 내가 지금 믿고 있는, 내가 지금 의지하고 있는 그 하나님 예수님 버리지 말고 끝까지 붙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으로 요한계시록을 해석하기에 하나님 이 칠 장에서부터 막힘을 통해서 하나님 이단들이 생기고 말, 많은 말씀들이 우리 앞에 온전히 해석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 요한계시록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그 이 칠 장의 의미는 단순히 우리에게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것이 마지막 때가 아니라 그 모든 것들에 대한 복을 주기 위한 하나님 그 과정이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그 마지막에 큰 축복을 내리신다고 하는 것들을 칠 장을 통해서 우리가 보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그 용기를 가지고 그 격려를 가지고 끝까지 견딜 수 있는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요한계시록에 나타날 수 있는 그 일들이 앞으로 우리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어떠한 힘듦과 어려움과 고난과 박해가 온다 할지라도 주님 떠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새하늘과 새 땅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서 누릴 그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일주일 동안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가 정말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예배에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